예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죽전에서 가는 날인데요. 너무 아쉬워요. 가기 싫어요.
<laughs>
왜냐면 학교를 가기 때문입니다.
학교를 가려면 가야죠.
안 돼.
오늘 김밥 할머니가 김밥 준비를 하고 있는데 김밥이 맛있을 것 같습니까?
네, 맛있을 것 같아요.
항상 예니가 오면 할머니가 김밥을 말아주시네요.
네.
좋아요?
네.
저도 좋아요.
수연이가 오면 마는 거예요.
아, 수연이가 오면 마는 거랍니다.
아닌데.
수연이가 좋아해가지고.
나도 좋아하는데.
아하.
둘 다 좋아하는군요.
나 이거 빌려줘.
싫어.
빌려줘. 나 유튜브 찍을 거야. 야, 예랑이 완전 팬이에요.
밥 하나다가 한 알이 아니라 몇 알이 떨어졌네요. 첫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첫 작품.
예원이는 이따가 네가 먹을 거 싸. 알았어? 네가 어?
이따가 써야 돼. 이따가 써야 돼.
그러니까 네가 먹고 싶은 거 놓갖고.
아니, 이따가 써야 돼.
왜? 지금 싸고 싶어?
응.
그럼 싸야지. 그래서 할머니 이거 하나 싸고. 너 담근 것도 안 좋아하잖아, 그치?
너 손 닦고 와야 돼, 그럼.
그렇지. 그럼 네가 이따가 먹고 싶은 거 놓갖고 예원아 싸.
그 김밥집에서는 우엉을 이렇게 잘게 채를 썰어가지고 넣으니까 맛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김밥집은 그 채를 썰잖아, 그치?
저도
내가 맨날 가던 날에는 할머니가 김밥을 사줘요.
응. 언제?
<laughs>
아, 맨날!
뭐라? 맨날? 네가 오기만 해만?
어.
엄마가 먹고 싶다 그러잖아. 엄마가.
나도 먹고 싶어.
그래?
너도 많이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엄마가 김밥을 자꾸 먹고 싶대잖아.
예원이 엄마는 김밥 잘 못 마나요?
예원이 엄마는 잘 말아요, 그죠?
네.
예원이 엄마도 잘 많이? 김밥?
네.
어, 그래?
제가 엄마 김밥 잘해요, 그치?
할머니 김밥이 맛있어? 엄마 김밥이 맛있어? 계란말이만 해? 아, 스팸이랑 계란만 넣어가지고.
예원이가 할머니 요거 하나만 더 싸보고. 근데 여기 찢어져 갔네.
<laughs>
그러면 영양이 없는데 김밥이? 스팸하고 계란만 넣으면? 할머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야 영양가가 있는 김밥 아닐까? 응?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요, 빨리.
<laughs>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요?
얼굴 예쁜지 사실.
얼굴을 이쁘게 할 거예요? 카메라에 나오려면 얼굴을 이쁘게 다듬어야죠.
저 얼굴 지금 괜찮죠?
얼굴이 괜찮아?
똥이 묻었는데요. <laughs> 똥이 묻었어요.
<laughs>
거짓말 치지 마세요.
어제 봐요. 거울집 가서 봐봐요.
아, 진짜예요.
아, 진짜요? <laughs> 아, 가봐봐요.
그 김밥 말면서 그렇게 똥 얘기를 하시면 되시겠습니까?
싫다고요.
그지?
입만 이렇게 왜 똥 얘기를 하세요?
그래, 맛있는 얘기를 해야지.
진짜 웃기네요.
<laughs>
내가 원래 웃겨요.
맞아요. 근데 맞는 말이에요.
보통 웃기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진짜 맞는 말이에요.
맞는 얘기예요?
네.
진짜 웃겨요, 할머니가요?
네.
아, 그래요? 아,
할머니가 뭐가 그렇게 웃기지? 할아버지는 안 웃기던데, 할머니?
그리고
할아버지가 더 웃긴 거예요.
할아버지가 더 웃겨?
할아버지가 더 웃겨? 할머니가 더 웃겨?
할머니가 더 웃기지? 할아버지가 더 웃겨? 할머니가 더 웃겨?
할머니.
할머니가 더 웃겨?
할머니가 웃긴다고?
할머니는 웃기는 거고 할아버지는 재밌는 거야. 그렇게 생각 안 드니? <laughs> 할아버지는 할머니는 웃기는 거고.
야, 예원이도 장갑을 쪄야지 돼. 하나. 요 맨 밑에 일회용 장갑 있어.
맨 어디?
그래야지 깨끗하지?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열어봐, 여기. 두 개짜리 양쪽으로. 그래야지 너가 찔 수.
이거 말이야?
그거 두 개 써야지.
저기 쟤한테 제 손에 커가지고 돼?
그래도 어떻게 할 수 없잖아.
손 닦고 그냥 말으면 되지.
다 너가 그냥 맨손으로 만들 거야? 그럼 기름 같은 거 다 묻으면 안 되지.
아니?
이런 야채. 그지?
야, 소미도.
이거는?
나 예민해.
근데 소미가 네 자리를 차지했다 지금.
그러니까
소미가 먹고 싶어가지고.
소미 너 먹고 싶어?
응?
나 음식에 예민해.
어?
음식.
소미, 소미, 솜솜. 너 여기 왜 왔어? 너 여기 왜 올라왔어 의자에? 뭘 보려고? 챙겨라고 싶어가지고. 근데 할머니가 김밥을 잘 말이긴 잘 말아, 그지? 응? 이게 오랜 세월 말아본 그 경력이 있어서 그래. 쉽게 마는 것 같아, 할머니는.
거꾸로 이게 됐나 보다. 빡빡하네.
뭐가 거꾸로 돼?
이게. 이게. 이게.
결로 다 해야 그게 그치. 반대로면 뻣뻣하지.
응. 응. 야, 이리 와 이제. 너가 뭐하러?
네. 네. 아.
어떻게 말 수 있을까요?
어떻게 말아보세요. 네가 먹고 싶은 거 하세요.
그래.
어떻게
밥을 놓고 어떻게
소미야, 나 안 줘야
말 수 있을?
말아.
돼. 이미미.
소미 저리 와봐. 예원이 함께.
아, 먼저 햄.
밥을 먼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밥을 먼저 놔야죠.
아. 이거 손으로 씹어.
그렇죠. 할머니가 이 밥은 깔아줄까? 네가 깔을 거야? 에이, 그렇게 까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완전 떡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아니라 봐, 할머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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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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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피는 거야.
아, 나 또 만들 거야.
여기다가
내가 파볼래 이제.
이렇게 이렇게 피고, 아니 거기까지 이제 넌 됐어. 이제 네가 먹고 싶은 걸 해.
이제 너 속을
내가 먹고 싶은 거, 아, 내가 먹고 싶은 거 할게.
또 햄
그래, 네가 먹고 싶은 거.
자,
하나 넣고.
햄.
햄 먹.
아니지!
아니야.
세로로 넣어야지, 세로로.
어떻게 그렇게 넣으면 돼?
그렇지.
말리겠어? 안 말리겠어?
아,
햄 넣고 또 맛살 넣고
게맛살 넣고, 그 다음에 당근 넣고,
또 당근 넣고
당근 좀 넣어.
시금치 단무지는 안 넣어?
단무지 안 넣어?
응.
계란.
계란 넣고.
계란 넣고, 어,
너 왜 넌 단무지를 안 먹는구나. 시금치는 안 넣어?
시금치 안 먹어.
왜?
시금치 살짝 넣을까?
살짝 넣을 거야? 시금치가 맛있는 건데. 영양가도 많은 건데 시금치가.
이렇게 넣어야 돼. 이렇게 가로로.
어, 왜?
가로로 넣어야지 말아지는 거야.
<laughs> 아, 그냥
됐어?
그리고 이 어묵 하나 넣을까?
모두 망해. 어?
어묵.
아, 어묵 되게 까먹었어.
까먹었어?
아, 나 어묵 넣으려고 했어. 어.
여기다 이렇게 넣어. 그래, 이제 뚫뚫 말아 김밥.
잘 말아질 수 있을까요?
아니, 거기서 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한다.
야, 거기서 말으면 안 되지.
여기서 마는 거야.
여기서부터 말아야지.
여기서, 여기서 이거를. 자, 할머니가 이렇게. 어.
야, 야, 이렇게가 둘둘 맞아. 네가 말아. 떡이 되든 밥이, 네가 떡이 되든 밥이 되든 해봐라.
앞으로 빼야지, 앞으로 빼야지, 저거를.
씨.
이거를 빼면서 빼면서 말아야지.
네가 네
이것째 말으면은 어떻게, 그렇지. 말어! 뚫뚫 말어! 뚫뚫 말어! 그래, 이제 뚫뚫 말어. 빼가지고 다시 한번 또 말어.
응? 빼가지고?
그렇지. 다시 이제 풀어가지고 요거만 해가지고 말어. 에이, 할머니가, 야, 이렇게 뚫뚫 말어. 이제 힘을 줘서 말어. 힘을 꾹꾹 줘. 뚫뚫 말어봐. 굴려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굴려. 꾹꾹 눌러. 이제 펴봐. 그러면 됐나? 됐을까요? 오, 완성됐다.
어디 봐.
아,
깍깍 눌러. 맞아, 깍깍 했자 맞아.
와, 됐어, 됐어.
너 뭐야?
먹고 싶다. 먹고 싶다. 난 한 개 또 만들고 싶어.
응? 한 번 또 만들고 싶어? 한 번 만들어.
<laughs>
맛있다.
맛있어?
너 치즈 안 넣어? 너는 치즈?
어, 치즈 넣어.
그래.
왜 치즈가 없어, 근데?
아, 여기 해줄게. 야, 이제 뭘 해야 돼? 밥을 깔아야지.
밥을 먼저 깔으세요.
밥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피세요. 앞쪽부터 피세요. 앞쪽부터. 네 앞쪽부터. 그렇지. 아, 다른 거 갖다가
이 정도 펴고.
누르지 말고 펴야지.
아, 피고 있잖아.
살살.
<laughs>
봐봐, 피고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그래.
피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잔소리를 해?
알았어, 그래. 잘.
아, 웃긴 할아버지네.
웃긴 할아버지야?
할머니가 웃기지 할아버지는 안 웃겨요.
아, 뜨거워.
밥은 된 거 아닐까요? 응?
이제 된 거 같은데, 밥은?
저기도 깔아야 돼, 여기도. 여기도 좀 깔아야지. 그래야지.
할머니, 왜 할머니는 이장 맡겨?
아, 할머니는 이게 더 편하죠. 야, 어, 그래.
나는 이게 더 편한데?
너 저기 얼른 이제 네가 먹고 싶은 거 드세요.
치즈는 왜 없어요?
여기 있잖아, 치즈. 치즈 깔아?
응.
응.
앞쪽으로 만드나, 앞쪽으로.
응.
마를 때 앞쪽부터 마니까.
응. 응. 해.
치즈 두 개 넣고,
어묵 두 개 넣고,
어묵 넣고,
어묵 한 개 넣고, 어묵 한 개 넣고,
응, 하나만 넣어. 해, 게맛살. 예라이 게맛살.
개가 먹는 맛살 한 개 넣고,
응.
개가 먹는 맛살.
그리고 계란.
그다음에 계란
응, 그거 하나 넣고 계란.
이거 넣고,
오케이. 이렇게 놔야 돼.
오케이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차례를 이렇게 놔야지. 응, 됐어. 그리고 또 이제 말 뜰뜰 말아 김밥으로 또 해봅시다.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할머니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만. 이렇게만 해줘도 자리만 잡아줘도. 이렇게 해갖고 네가 이렇게 말아. 이렇게 갖고. 응, 말어.
잠깐만, 잠깐만.
응.
꾹꾹 눌러. 저쪽도 꾹꾹 눌러야지. 그쪽만 누르면 어떻게 해. 이쪽도 이쪽을 꾹꾹 눌러서 말아야지. 물 꾹꾹 눌러. 말아. 꾹꾹 눌러. 다시 펴가지고 한번 다시 말어. 그걸 그래서 여기다 놓고 다시 한번 말어. 놔. 그렇지. 그리고 아니야.
이쪽으로 말아요, 그럼?
저쪽부터 말아야지. 그렇지. 그렇게. 뚫뚫 꽉꽉 눌러. 꽉꽉 눌러. 꽉꽉. 그렇지. 둘둘둘둘 말어. 둘둘 말어 김밥이야. 그래서 됐을 것 같아. 펴봐 이제. 오, 완성됐습니다.
아!
이거 두 개 했으면 됐어.
두 번째 김밥 완성됐습니다.
어우, 잘했어요.
오, 잘했는데.
잘했어요. 어우, 잘했어. 이제 네 건 이따가 같이 먹을 때 쓸어줄게. 여기다 놨어, 할머니가.
수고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이따 맛있게만 드시면 돼요.
성공했습니다. 김밥. 예니표 김밥.